선생님, 두드림 위원이시죠? 저랑 딱지치기 한 판 안 하실래요? 만약에 선생님이 저를 이기시면 두드림 위원으로서 자격을 얻으신 겁니다. 무슨 색깔로 하시겠습니까? 너무 못 치시는 거 아니에요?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. 하하, 제가 계속 이기네요. 미안해서 어쩌죠?
아, 됐고 빨리 한 판 더 해요.
선생님, 이렇게 몇 번만 하시면 두드림 위원으로서 최고의 자격을 가질 수 있어요. 이건 제 명함입니다. 저한테 연락하세요.
게임에 참여하신 두드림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게임은 총 세 가지로 진행되며 각 게임마다 두드림 위원으로서 알아야 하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지원사업에 대해 설명하고 문제가 출제될 것입니다. 참가자들 중 해당 게임을 가장 많이 우승한 자가 우승입니다. 숙식 제공 사업은 안정된 숙식 제공 서비스로 취업 및 자립을 위한 기반 마련이 목적입니다. 연고지가 없어 오갈 곳이 없거나 연고지가 있더라도 기타 사유로 가족과 함께 생활할 수 없는 법무보호 대상자를 위한 사업입니다. 자율형 생활관 운영으로 자립 기반을 마련하고 기본 육 개월 이후 삼 회 기간 연장 심사를 통해 최장 이십사 개월까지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첫 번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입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법무보호복지공단에서 법무보호 대상자들을 위해 실행하고 있는 숙식 지원에서 숙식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최대 몇 개월까지 가능할까요? 일 번 육 개월, 이 번 십이 개월, 삼 번 이십사 개월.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정답 삼 번.
정답입니다.
첫 번째 게임 우승은 사백오십육 번입니다. 우승을 축하드립니다.
직업훈련 사업은 직역훈련, 일반훈련, 허그훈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징용훈련은 용접, 전기, 자동차 정비 등의 훈련이 있고 일반훈련은 허그훈련을 제외한 일반학원 위탁훈련을 하게 됩니다. 허그훈련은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이 단계 직업훈련을 받게 됩니다. 두 번째 게임은 달고나 게임입니다. 달고나 게임은 앞에 적혀있는 직업훈련 종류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선택에 따라 달고나의 모양이 달라지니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탈락입니다.
오, 오. 이 정도면 성공 아닌가요?
네, 이 정도.
이 정도면은 좀 됐다.
성공하셨습니다.
이 라운드 달고나 게임 우승을 축하드립니다.
상담 지원 사업은 출소 후 겪게 되는 사회 부적응, 대인관계 갈등이나 가족 간의 갈등, 개인의 심리적 문제 등을 상담 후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일 대일 생활 고충 상담, 집단 심리 치유 상담, 심리검사와 위험사례 관리들을 지원합니다. 세 번째 게임은 구슬치기입니다. 구슬치기는 두 명씩 짝을 이루어 게임을 진행합니다. 게임의 방식은 짝과 상의하여 정할 수 있으며 구슬을 사용하는 게임이어야 합니다. 구슬을 상대방에게 모두 빼앗기면 패배합니다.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사전상담 심사 기준은 출소 이 개월 이내의 사회복귀에 필요한 자립계획 수립 및 지원이 필요한 자이다. 홀, 짝. 홀.
심리상담 절차는 방문, 보호심사 및 결정, 상담 및 보호신청, 심리상담 순서이다. 홀, 짝. 짝.
세 번째 게임 우승을 축하드립니다.
기뻐해, 기뻐해.
그럼 최종 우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회 두드림 오징어 게임 우승자는 사백오십육 번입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이거 무궁 할게요.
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혹시 실패한 사람 좀 안타까워하는 모습 한번. <laughs>
어떻게 안타까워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어, 이것도 같이 찍어요. 이것도 같이 찍어요.
어, 네.
진짜 같이다.
진짜 이쁘다.
제비 아니에요? <laughs>